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케이비에스 뉴스에 임영웅님의 기부 소식이 아침과 저녁으로 집중 보도되면서 중요한 뉴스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아침에는 이슈컬처에서 자세한 내용이 전해졌고 저녁에는 아홉 시 뉴스에 언급되었습니다. 먼저 저녁 아홉 시 뉴스에는 뉴스 마무리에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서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라며 기부 명단을 소개해 주었는데 임영웅님과 영웅시대가 나란히 올라서 뿌듯함을 느끼게 해주었네요. 해당 자막을 보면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전해진 산불 피해 지원 성금이라는 자막이 써 있었는데요. 임영웅 가수 팬클럽 영웅시대라고 표기한 점이 눈에 띄네요. 그 옆으로 십억 구백십만 원이라고 구체적인 금액도 표기해 주었습니다. 특히나 십억이 넘는 놀라운 금액은 그 아래 금융그룹과 기업들의 기부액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어서 더욱더 놀랍고 자랑스러웠는데요. 대한민국에서 탑클래스 금융그룹들과 함께 소개되며 오히려 더 많은 금액을 기부한다는 점이 정말 입이 떡 벌어지게 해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아침에는 케이비에스 뉴스광장 이슈컬처에서 소개되었는데요. 가수 임영웅님의 팬들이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 육억 원을 기부했다며 현재까지 알려진 산불 관련 기부금 중 팬덤 단위로는 가장 큰 규모라면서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따르면 임영웅 팬들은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닷새 동안 온라인 모금을 진행했고 이렇게 모인 육억 구백여만 원을 팬클럽 영시대라는 이름으로 전달했다고 보도해 주었죠. 특히 지난 금요일에는 임영웅님과 소속사가 먼저 각각 삼억 원과 일억 원씩 모두 사억 원을 기부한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의 모금 참여가 크게 늘었다고 전해주었는데 따뜻한 온기가 가득한 정성의 메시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팬카페에서 처음으로 해피빈 콩기부 모금을 할 때 전했던 감격의 글이 생각나는데요. 갑작스럽게 닥친 산불로 소중한 생명을 잃고 삶의 터전이 한순간에 사라진 분들이 늘어나면서 먼 발치에서 전해듣는 것만으로도 안타까움이 커가고 있다며 이번 산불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병복을 빌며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내야 했던 유가족분들에게도 진심 어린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고 슬픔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남겨진 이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작은 손길, 따뜻한 위로, 그리고 함께 견뎌낼 수 있다는 믿음이라며 기부운동을 시작했는데요. 결국 지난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부터 삼십일 일요일까지 모금활동을 진행했고 소중한 마음을 모아 다시 삶을 일으킬 수 있는 희망이 되고 불안한 마음을 감싸주는 포근한 담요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순간에도 애써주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모든 이들의 일상이 하루빨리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란다는 마음을 전했는데 정말 케이비에스의 아침과 저녁 메인뉴스 방송을 통해서 임영웅과 영시대의 기부 소식이 전해져서 더욱 의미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금융그룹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케이비에스 뉴스에 연속 소개되었다는 임영웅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봄기운 살랑살랑 느껴질 때 기대해보는 봄캐롤 소식, 그리고 숙면을 취할 때 임영웅님의 생각이 아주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특별한 내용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영웅님 생각이 숙면을 도와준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개그우먼 이성미님 잘 알고 계시죠? 이성미님은 나는 꼰대다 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날은 잠이 안 와요. 숙면과 우울증 극복법이라는 주제로 전문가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데, 특히 임영님을 생각만 해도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내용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실제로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다양한 숙면을 위한 추천법을 전했는데, 자기 전에 따뜻한 것을 먹고 나면 몸이 약간 이완되기에 숙면에 도움이 되어서 차를 마셔도 되고 허브차 같은 것을 카페인 없는 것으로 드셔도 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커피는 잠자는데 도움이 절대 안 되는데 카페인으로 잠을 못 잘 수 있으니 꼭 피하시라며, 또한 스마트폰 사용도 안 하시는 게 숙면에 좋다고 전했네요. 또 다른 방법은 반신욕 같은 것이 있는데, 따뜻한 물에 몸을 누이고 나면 나왔을 때 조금은 개운하면서 약간 나른하면서 잠을 잘 잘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주었는데, 그냥 완전히 쓸데없는 공상을 하며 생각을 분산시키면 좋다고 전했습니다. 보통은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하면서 양을 세는 것은 하지 말고 기왕이면 기분 좋은 것을 생각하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면 사우디 황태자로 태어났다거나 등의 허황된 상상을 하면 좋다고 하네요. 하지만 기분 좋은 것을 생각하면 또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는데, 학교 다닐 때 소풍을 간다고 생각하면 그 전날 막 설레서 잠을 못 잤고, 내일 데이트가 있으면 또 설레서 잠을 못 잤는데, 이는 현실적인 일이고 내일 있을 일이라면서 잠을 못 자는데, 현실적이지 않고 거의 불가능한 행복한 상상을 하면 우리 생각이 분산되어서 잠을 잘 잘 수 있으니 허황된 좋은 생각을 하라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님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내 옆에 지금 임영님이 있다거나 하는 생각을 하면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라 생각만 해도 잠을 잘 잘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말을 전하자 진행자 이성민님은 상상만 해도 너무나 좋다는 반응을 전했는데요. 정말 임영님과 함께 있다는 상상만으로도 행복하고 가슴이 벅찰 것 같습니다. 아마도 명상이 비슷한 것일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은 머리를 편안하게 해주고 행복한 마음이 분산되어 편안해질 수 있기 때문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우디 황태자 같은 상상은 어느 정도 생각이 분산돼서 잠이 잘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임영님 생각을 하면 오히려 가슴이 설레서 잠을 더 못 잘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물론 임영웅님이 옆에 있다는 것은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가능성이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임영웅님을 콘서트에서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은 오히려 티켓팅으로 실현 가능한 일이라 가슴이 벅차서 잠을 잘 못 잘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전문가 원장님의 말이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한편 또 하나 우리 별빛님들이 잘 지킬 수 있는 방법도 설명해 주었는데 바로 잔잔한 노래를 듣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임영웅님 노래는 아주 부드럽고 은은한 노래가 많기에 작게 음악을 틀어놓고 잠을 청해도 아주 잘 올 것 같기도 한데요. 무엇보다도 숙면은 마음이 편안하고 머리에 행복한 생각이 많을 때 잠을 잘 수 있으니 어렵고 힘든 일 다 내려놓고 임영웅님의 좋은 생각만 하면 숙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봄 캐럴이라는 말 잘 알고 계시죠? 봄철이면 늘 생각나는 벚꽃이나 봄철 관련 내용을 담은 노래인데요. 그동안 잘 알려진 노래로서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이 있습니다. 보통 삼월이 되면 차트 순위가 상승을 하며 사월을 맞아 최상위권 역주행을 매년 보여주고 있는 곡인데요. 특히나 벚꽃 연금이라는 별명으로 불릴 정도로 매년 봄만 되면 음원 차트에 재진입하면서 상위권에 올라오는 스테디셀러 곡인데 겨울 크리스마스 캐롤처럼 봄에 만나는 시즌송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임영웅 앨범에 이와 같은 특정한 시즌에 만날 수 있는 계절별인 캐럴이 포함되면 좋겠다는 반응이 팬들을 중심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봄과 관련된 봄 캐럴은 멜론에서도 장기 집권을 하는 노래라 임영웅에게 봄 캐럴 봄 노래가 있으면 참으로 좋겠다는 생각해봤습니다. 이제 사월을 맞아 수십 년이 흘러도 스테디셀러가 되며 봄만 되면 흘러나오는 노래를 임영웅님을 통해서 전달받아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봄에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들뜨고 설레는 시기라 임영웅님이 다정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만 한다면 지금까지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벚꽃 엔딩이나 봄사랑 벚꽃 말고 봄봄봄 등의 유명한 곡 그 이상으로 히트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실제로 해외에서도 크리스마스 때만 되면 새롭게 차트에 역주행 진입하는 머라이어 캐리의 크리스마스 캐롤 All I Want for Christmas라는 곡이 잘 알려져 있는데 임영웅님의 신곡이 이러한 봄철 시즌송에 포함되기를 기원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매너다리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리턴즈 구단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면서 지난해 보여주었던 축구장 매너다리가 다시 한번 팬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임영웅님의 따뜻한 성품과 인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경기를 마친 후에 여성 리포터와 키를 맞춰주기 위해서 매너다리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 모습이 또 한번 팬들을 감동으로 심쿵하게 해주었고 그야말로 인성갑, 배려갑의 모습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해주었죠.
이날 축구의 진심인 축진남 임메시 임영님은 리턴즈 에프씨 개막식 경기를 멀티골로 장식하며 승리를 이끌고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정말 귀여운 짧은 헤어스타일과 통통한 보조개가 가득한 얼굴로 프로 축구선수 같은 인터뷰 솜씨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훤칠한 키에 이 미터가 넘어 보이는 다리 길이로 눈길을 끌었지만 정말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인터뷰 마치고 카메라가 임영님의 매너다리를 비추었는데 임영님의 평소에 매너 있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그동안 임영님은 화보 촬영 현장과 야외 메이크업을 할 때 스태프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매너다리를 보여주었는데요. 임영님의 매너다리의 전설의 시작은 렉스턴 광고 촬영 현장부터였습니다. 메이크업하는 스태프 여성분에게 키를 맞춰주기 위해서 다리를 쭉 좌우로 벌려서 매너다리를 했던 모습이 알려지며 임영님의 매너다리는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또 다른 광고 촬영장에서도 매너다리를 시전했는데 이번에는 카메라 앵글을 맞추기 위해서 매너다리를 해주었죠. 당시 촬영용 테이블이 낮아서 카메라 화면에 상반신만 예쁘게 담기 위해 긴 다리를 옆으로 벌려주었는데요. 당시 촬영장 비하인드 현장에서도 매너다리로 열일하는 롱다리라고 소개하면서 임영님의 특별함을 언급해 주었습니다. 또한 임영님의 뒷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매너다리도 전해졌는데요. 당시 흰색 수트를 입은 임영님이 생방송을 앞두고 스태프들과 함께 메이크업을 고칠 때에도 매너다리를 시전했는데 상큼한 피지컬의 뒷모습이 임영님을 더욱더 돋보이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정말 인터뷰 하나를 할 때도 많은 배려와 매너의 성품을 보여주는 임영님의 인성은 까도 까도 파도 파도 좋은 말만 나오는 까미의 임영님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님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뽕숭아학당에서 불렀던 하나의 사랑이 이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당시 임영님은 소띠해 황금소 특집에서 마지막 주자로 등장해 박상민님의 대표 히트곡인 하나의 사랑을 임영님만의 창법으로 멋지게 소화했는데 그야말로 임영님의 장르가 탄생하게 해주었죠. 실제로 임영님은 원곡자 박상민님의 허스키 보이스와는 전혀 다르게 부드럽고 잔잔한 목소리로 불렀는데요. 한 남자의 애절함과 아쉬움이 그대로 묻어났습니다. 첫마디 한 소절을 듣자마자 박상민님은 와 좋다라는 반응이 나왔고 간주 부분에는 휘파람으로 선배님에게 진심을 전했는데 이를 들은 원곡자 박상민님은 감정이 내 노래가 아닌 것 같았고 임영님 본인 노래 같았다며 내 노래라고 생각 안 하고 듣는 사람 입장에서 들었다면서 최고의 극찬을 해주었는데요. 임영님의 독보적인 감성과 울림이 있는 표현력에 원곡자에서 십 점을 받으며 코너의 우수 학생이 되었고 황금소를 받게 되었던 곡이 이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